전도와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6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오늘도 큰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현장을 살리도록 현장에 필요한 행복에 대한 메시지를 오늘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지난 주일 메시지에서 복음을 누리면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세워지며 그래서 전도가 되어지면은 행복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전도가 되어지면은 행복하다고 했습니까? 전도가 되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전도를 하려고 하지 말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찾아 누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주신 복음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이라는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이라는 말씀을 주셔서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이란 어떤 것입니까? 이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의 그러한 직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행복한 인생의 완전한 답을 얻어 전도가 되어지는 행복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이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누리면은 전도가 되어지고 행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 성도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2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그 직분은 무엇입니까? 성도를 온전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직분은 서로 섬기며 봉사라고 주신 것입니다. 에베소 4장 12절에 보면 봉사의 일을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받은 직분을 누리며 전도가 되어지면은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 4장 13절에 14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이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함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함이라고 했어요. 그렇게 해야만 뭡니까? 우리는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스도로 충만하지 않으면은 세상의 유혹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직분을 누리는 전도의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직분을 누리는 전도는 눈에 보이지 않고 지속되는 전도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예배 시간에 모든 문제에 완전한 해답인 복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다 이루었다고 선언했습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골로새서 2장 3절에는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식, 지혜, 보화가 다 들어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 찾아야 됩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찾아야 되는 것이죠. 빌립보서 3장 8절에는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리 함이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 그랬거든요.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중직자는 목회자가 오직 말씀 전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 2절에 3절에 보면 12제자가 모든 사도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고 했습니다. 초대교회는 7 집사를 세우지 않았습니까? 왜 세웠습니까? 사도들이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하도록 하기 위해서 세웠다고 말해요. 그래서 중직자를 처음으로 세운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뭡니까? 이것을 잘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이 교회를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과거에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보아온 그런 교회하고 지금 강단에서 제가 선포하는 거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목회자는 강단 선교사고 중직자는 뭡니까? 현장 선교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강단에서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필요한 그 말씀을, 복음을 전달하는 것이 목회자의 주 업무입니다. 그렇죠? 다른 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목회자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강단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야 성도들이 사는 거 아닙니까? 강단이 죽으면 뭡니까? 성도들이 죽는다 그 말이죠. 그리고 성도들은 받은 말씀을 누리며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강단을 통해서 우리에게 언약 미션 비전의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의 현장에 전달하는 것, 그것이 우리 성도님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네.
직분을 누리는 전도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성경에 나타난 모든 전도는 직분을 누리는 전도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의 직분과 이 전도는 같이 가는 거죠. 그렇죠? 직분하고 이 전도하고 따로 가는 게 아직까지 한국 교회가 직분하고 전도를 따로 따로 이렇게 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직분하고 전도는 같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의 전도가 있고 중직자의 전도가 있고 또 우리 뭡니까? 렘넌트의 전도가 다 따로 있는 거죠. 똑같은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목사님이 밖에 나가서 전도 안 합니까? 근데 목회자의 전도는 이 강단이거든요. 그렇죠? 우리 성도님들을 살리는 게 목회자들이 할 일이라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아직까지 알고 있는 전도는 굉장히 이게 잘못되어 있는 전도라 그 말이죠. 그래서 사도들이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6장 4절에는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게 뭡니까? 이게 목회자가 할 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주로 이 교회 안에서 이 말씀 준비를 늘 하고 있습니다. 왜냐? 그건 제가 할 일이, 왜냐? 칼을 갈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칼이 무뎌지면은 이게 잘라지가 않잖아요. 예리하게 칼을 갈아야 잘라지듯이 말씀의 칼을 갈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성도들이, 사도들이 말씀 사역에 전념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사도행전 6장 5절 6절에 보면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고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도들이 말씀 사역에 전무할 수 있도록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그런 사람을 교회의 중직자로 이제 세운 거죠. 그리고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많아졌습니다. 사도행전 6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도에 복종하니라. 그러니까 이 일곱 집사를 초대교회에 세웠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말씀이 점점 왕성해지는 거예요. 왜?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다 보니까 뭡니까? 이 말씀이 점점 살아나가지고요, 여기에서 막 제자들이 막 세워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말씀이 제대로 선포되어 뭡니까? 여기 제자가 나온다고 말이에요. 우리 교회는 별로 재미가 없죠. 목사님이 늘 딱딱한 설교하고 늘 머릿속으로 늘 생각해야 되는 설교를 하기 때문에 농담하면서 웃어가면서 이렇게 설교를 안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하나도 재미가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굉장히 이게 의미 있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예전부터 교회는 이 말씀이 왕성해서 여기서 제자가 나오고 교회가 성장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늘 있거든요. 왜냐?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돼 있거든요. 근데 한국 교회는 그래서 꼭 다 부흥되는 건 아니잖아요. 목사가 능력이 있어가지고 막 부흥되고 그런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재밌는 얘기 많이 하고, 예? 그래서 부흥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성경에 보면은 말씀이 왕성해서 부흥이 된 걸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뭡니까? 이 결국은 뭐 강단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해야 된다는 말이죠. 또 성도들은 뭡니까? 한 주간 받은 말씀을 가지고 이것을 삶 속에 적용하고 누려야 됩니다. 그렇죠? 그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이 메시지가 여러분이 볼 때는 좀 어려워도 뭡니까? 그렇게 해야 됩니다. 늘 뭐 쉬운 것만 하면 됩니까? 그렇죠? 왜냐? 좀 어려운 걸 해야 인생의 발전이 있는 거 아닙니까? 학생들도 늘 내가 아는 공부만 해가지고는 발전이 없는 거예요. 좀 어려운 것도 해야 되잖아요. 두 번째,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도들이 전도를 바르게 이해해야 됩니다. 전도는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겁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주로 사람들을 교회에 데리고 오는 걸 전도로 알잖아요. 근데 그거는 진짜 전도는 아니죠. 진짜 전도는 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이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굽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사야 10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이 언약을 붙잡았더니 하나님이 만남을 주어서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이 교회에 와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거 안 되면 어떻게 됩니까? 교회에 데리고 왔는데도 복음이 전달이 안 되면 그 사람이 교회에 오래 안 있습니다. 어느 날 또 나가는 걸 많이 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으로 해야 되는데 우리가 사람을 그냥 데리고 왔기 때문에 그래요. 오히려 우리가 교회에 사람을 데려오기 전에요, 현장에서 여러분이 말씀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교회에 오는 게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 그게 더 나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복음이 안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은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전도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삶 속에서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축복이 임마누엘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걸 어떻게 누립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해 가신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기도응답하시죠. 그리고 구원사역을 이루신다고 말이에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이 붙잡은 말씀이 응답이 오고, 그리고 거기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볼 때 우리는 뭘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전도는 성도들이 교회에서 받은 직분으로 서로 섬기며 드릴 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에 16절에 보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교회는 뭡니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거죠. 서로 섬기면서 우리의 직분을 가지고 봉사할 때 뭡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거죠. 왜? 성도는 뭐 그리스도의 몸 아닙니까? 그렇죠? 그럴 때 뭡니까? 그 속에서 이런 전도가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직분을 누리는 전도의 행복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됩니까? 성도들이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바르게 이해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 직분을 받으셨잖아요. 근데 이 직분이 참 이거 중요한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내가 뭐 권사, 안수집사, 또 집사로 또 뭐 성도로 하나님이 이렇게 불렀잖아요. 근데 진짜 이게 뭐 중요한가 이렇게 생각하면은 조금 속는 거죠. 그 직분이 중요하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직분은 주님의 몸을 섬기도록 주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6절에 27절에 보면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모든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는 뭡니까? 연약한 성도들도 많이 있고 그렇죠. 정말 병든 성도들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사람들 하나하나가 귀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직분을 가지고 뭡니까? 그분들을 섬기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신 직분은 교회에서 올바른 복음운동을 하도록 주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마가다락방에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주신 직분은 현장에서 올바른 전도운동으로 재앙을 막도록 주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 4절에 보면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초대교회에 성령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에서 말씀의 역사들이 나타나면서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재앙이 다 무너지게 되는 거죠. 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힘으로 능력으로 절대 재앙을 꺾을 수 없는 거죠. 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야 된다고 말이죠. 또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도들이 성경과 교회사를 통해서 복음과 전도와 문화의 흐름을 알아야 됩니다. 복음의 흐름이 있고 또 전도의 흐름, 문화의 흐름이 있거든요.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언제든지 복음이 희미했다가 회복되었다를 계속 반복했거든요. 창세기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창세기 3장 15절에 언약을 붙잡은 사람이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이 언약을 붙잡았더니 어떤 응답이 왔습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뭡니까? 이 언약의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포로시대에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또 에스더 같은 사람은 어떤 언약을 잡았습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언약이죠. 이사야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모세 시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놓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언약을 주신 거죠. 하나님은 시대 시대마다 뭡니까? 재앙으로 멸망이 왔을 때마다 언약을 주신 것이죠. 또 로마의 속국이 되었을 때는 어떤 언약을 줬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언약을 주신 거죠. 그 언약을 붙잡고 다시금 로마에서의 속국에서 해방받았잖아요.
복음이 희미할 때 하나님은 누구를 세웠습니까? 중직자를 세웁니다. 복음이 끊어질 때마다 하나님은 중직자를 통해서 렘넌트를 키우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마틴 루터가 천주교의 교권에 의해서 사형 선고를 받지 않았습니까? 그때 누가 도와줬습니까? 성주들이 도와줬잖아요. 그래서 사형당하려고 끌려가는 그 마틴 루터를 살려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산속에 데려가서 거기에 보호해주면서 성경을 번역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전 세계로 이 복음이 확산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뭡니까? 언제든지 복음 회복하기 위해서 중직자를 세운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교회에서 우리가 정말 이런 직분이 참 중요하죠. 우리 성도님들이 직분에 대해서 소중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뭐 장로라든가 또 뭐 권사라든가 뭐 안수집사라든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직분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장로가 뭐 그렇게 중요하냐? 어떤 사람 장로 주겠다 해도 안 받겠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볼 때 참 안타까운 게, 이 직분이 참 중요한 거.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하기야 목사 욕하고 좀 장로 욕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세상 사람이 볼 때는 진짜 뭐 <laughs> 우리가 조롱거리지만은 교회 안에서 볼 때는 이런 중직자들의 직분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의 축복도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를 모르면 축복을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장로 되면은 굉장히 교회에 큰 재산을 내놓고 그래야 되는 줄 알고요. 어떤 사람은 안 받더라고요. 아, 참 어리석구나. 우리 교회가 뭐 그렇게 큰 뭐 돈 받고 그렇게 안 합니다. 그렇죠? 지난번에도 우리가 직분 드릴 때 돈 많이 안 받았습니다. 물론 뭐 큰 교회는 많이 받는 데도 있어요. 근데 직분이라는 게 너무 중요한 걸 잘 모른다고 말이에요. 여러분들이요, 지금부터 기도하시라. 진짜 직분이 얼마나 중요한 걸 알고 여러분 도전해야 돼요. 그렇죠? 세상 사람들도 얼마나 도전을 합니까? 그렇죠? 이건희 회장이 뭐라 했습니까? 마누라 말고는 다 바꾸라 그랬어요. 인생에 도전해라. 안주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직분을 소중히 여기고 도전해라. 그렇죠? 하나님을 향해서 도전해라. 그거는 참 좋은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신앙에 안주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나는 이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우리는 축복을 향해서 도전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 여러분들이 축복을 받아서 우리 렘넌트를 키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렘넌트를 키운 중직자는 뭐냐? 시대적인 축복을 받았고 렘넌트는 문화를 바꾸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중직자를 세워서 복음의 흐름과 전도의 흐름과 그 문화의 흐름을 바꿨다고 말해요. 세 번째 결론입니다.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한 삶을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전도 운동이 지속되어집니다. 복음을 누리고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을 누리게 되면은 삶의 현장에서 말씀 운동의 문이 열리는 거죠. 그러면서 전도가 되어지고 제자가 세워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강단의 말씀, 받은 말씀을 전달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강단의 말씀에 늘 관심 있는 사람은 누군가에게 또 전달하게 된다니까요. 사도행전 8장 4절 6절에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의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랐다 했어요. 이 빌립 뭡니까? 이 사람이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라니까요. 어느 날 혜성같이 등장한 인물이 아니에요. 초대교회가 뭡니까? 중직자를 세웠는데 이 사람이 뭐예요? 전도운동에 크게 쓰임받은 거예요. 그리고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한 삶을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시대를 살릴 렘넌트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직자들이 복음을 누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직분을 누리게 되면은 그루터기에서 뭡니까? 새순이 나오죠. 그루터기에서. 우리 권사님들도 낙심하지 말아요. 여러분이 그루터기 아닙니까? 나무 그루터기가 있어야 새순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루터기 없는데 어떻게 새순이 나오겠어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와 여러분의 그 헌신과 신앙이 헛되지 않다니까요. 나중에 보면은요, 거기서 새순이 나온다고 말이에요. 낙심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후대들이 시대를 살리는 주역이 되고 교회를 살리는 일꾼이 될 날이 온다고 말이죠. 그렇죠. 이 아이들이 곧 자라서 교회 일꾼 될 날이 와요. 이사야 11장 1절에 보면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라 그랬어요. 한 싹이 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군가를 잘 아시고 내가 진짜 맡고 있는 이 직분, 또 여러분이 얼마나 중요한 분들인가 그걸 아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 거기에서 뭡니까? 거기로 새 싹이 나온다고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근데 늘 내가 자존심이 낮아가지고 나 같은 사람이 뭐 할 수 있겠냐 맨날 그렇게 생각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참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실 것이다. 그렇죠? 복음 가진 나를 하나님 축복해서 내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전도운동이 일어날 거다. 그런 믿음을 가지시라니까. 그렇죠?
아멘.
생각의 차이잖아요. 희망을 가지셔야 돼요. 그리고 직분을 누리는 전도와 행복한 삶을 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인생 작품을 남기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아침과 밤에 강단 말씀을 시청하는 정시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도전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주신 언약 비전을 붙잡고 실천하고 또 내가 기록하죠. 또 녹취도 하고 이걸 전달하고 이렇게 되면은 굉장한 치유가 되고 뭡니까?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요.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CVDIP, covenant 언약입니다. 언약의 흐름, 비전, 세계복음화, 또 드림, 이게 나의 꿈으로 잡으라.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누리시고요. 여러분 삶 속에 실천하게 되면은 여러분 인생이 어떻게 명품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인생이 헛된 인생이 아니라 진짜 명품 인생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 삶 속에서 명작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작품이 나온다고 말이에요. 그런 인생을 사시라고 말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옛날 생각을 이제 다 내어버리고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직분을 여러분이 정말 소중히 생각하시면서 이 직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 응답 있죠? 그게 크다는 걸 알아요. 거기서 전도도 시작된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강단을 통해 주신 말씀을 통해서 또 힘을 얻으시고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직분을 누리는 전도 행복이라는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직분을 이번 한 주간 다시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 직분을 주셨는가 생각하면서 또 이 직분을 더욱 소중히 생각하고 또 전도와 또 봉사로 연결되는 귀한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